안녕하세요 여러분, 시누입니다. 오늘은 소닉 콜라보 확법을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가장 뽑고 싶은 캐릭터는 섀도우, 고양이 섀도우, 소닉 정도인데 그래도 올컬하는 게 가장 좋겠죠. 소닉 캐릭터 티어 영상은 위에 링크를 눌러 봐주세요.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바로 뽑아보겠습니다. 일확법에서는 테일즈와 섀도우가 나오면서 아주 좋았습니다. 이확법에서는 고양이 섀도우, 소닉을 뽑았습니다. 너클즈만 남아서 더 뽑으려고 했지만 다음 콜라보를 위해 참기로 했습니다. 빠르게 소닉과 섀도우는 오십 레벨 찍어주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소닉 확법을 해봤는데요. 너클즈를 못 뽑아 아쉽기도 하지만 그래도 얻을 건 다 얻었으니 만족합니다. 여러분들은 어떤 캐릭터를 뽑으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